왜 모두가 나에게 손흥민 영입을 아직도 포기하지 않았냐고 묻는다. 난 그들에게 이렇게 되묻고 싶다. 손흥민보다 뛰어난 윙어가 이피엘에 얼마나 있냐고. 토트넘은 케인 위주의 팀이기 때문에 손흥민은 다음 시즌에도 계속해서 희생당할 것이다. 다음 시즌 손흥민이 맨시티 유니폼을 입고 뛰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지난 시즌 맨시티에서 트래블을 달성한 세계 최고의 명장 펩 과르디올라의 인터뷰가 최근 전 세계 축구 팬들의 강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리그 순위 팔 위를 기록했던 토트넘의 행보에 수많은 토트넘 팬들은 엄청난 불만들을 구단에 쏟아부었는데요. 지난 시즌부터 이어진 레비 회장 퇴진 시위는 현재까지도 계속되고 있으며 지난 시즌 리그에서 서른 골을 넣은 해리케인은 현재 바이에른 뮌헨에 더욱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영국 매체 데일리 메일에 따르면 바이에른 뮌헨이 케인 영입을 위해 천억을 제시했지만 거절당했다. 하지만 뮌헨은 포기하지 않았다. 현재 천삼백이십칠억에 상향된 제안을 제시할 준비를 마쳤다. 추가 옵션까지 포함된 조건을 토트넘 다니엘 레비 회장에게 건넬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현재 뮌헨은 레반도프스키를 바르셀로나에게 보낸 이후 이렇다 할 공격수가 없는 상황이기에 득점력만큼은 확실히 대단한 해리케인을 강력하게 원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레비 회장도 잉글랜드 주장이자 구단의 상징인 해리케인을 지키고자 노력하겠지만 바이에른 뮌헨의 조건이 워낙 강력해 이번 이적이 성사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상황입니다. 토트넘의 레전드 제이미 오하라는 케인이 토트넘을 떠나는 것이 오히려 팀의 이득이라고 말했는데요. 케인을 공짜로 다른 이피엘 클럽에게 보낼 바에는 차라리 천삼백억 원을 받고 파는 게 구단에게 좋을 것이다. 토트넘은 사실상 케인의 팀이다. 손흥민이 득점왕을 달성했던 시즌에 케인은 손흥민을 보조하는 역할을 맡았다. 팀은 기적적으로 챔스 진출에 성공했고 손흥민도 피케이 없이 득점왕을 달성하는 영광스러운 시즌을 보냈다. 문제는 케인이 자신이 희생하는 상황에 불만을 가졌다는 것이다. 레비 회장은 케인의 불만을 알아채고 그 다음 시즌부터 곧바로 손흥민을 희생시키기 시작했다. 모든 선수들은 케인을 향해 패스하기 시작했고 손흥민은 수비수로 뛰기 시작했다. 케인은 늘 모든 경기를 풀타임으로 뛰길 원한다. 체력이 떨어진 케인이 수비 가담을 하지 않자 토트넘은 실점률도 높아질 수밖에 없었다. 케인 대신 손흥민 위주의 역습 전술만 구사했더라도 토트넘은 챔스 진출에 성공했을 것이다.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단언컨대 케인이 토트넘을 떠나는 것이 구단에 오히려 이득이 되는 상황이다. 라며 케인이 다음 시즌에도 팀에 남는다면 손흥민이 또 희생될 것이라고 단호하게 말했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지난 시즌 맨시티에서 트래블이라는 어마어마한 업적을 달성시킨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인터뷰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펩 감독은 프리시즌을 준비하면서 축구 매체와 함께 지난 시즌을 되돌아보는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놀랍게도 펩 감독은 트래블 달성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팀에게는 아직 치명적인 단점이 있으며 이를 해결할 유일한 선수는 오로지 손흥민뿐이라며 자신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희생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는 놀라운 답변을 남겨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세계 축구 팬들을 충격받게 만든 펩 감독의 놀라운 한마디, 더 플래닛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자 발롱도르 후보, 일곱 시즌 연속 이십 공격 포인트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남기고 있는 토트넘의 진정한 에이스 손흥민 선수. 최근 손흥민은 서울 동대문구에 위치한 글로벌 지식협력단지에서 사회공헌 캠페인을 시작했으며 아이들과 어울려 공놀이와 미술치료 프로그램 등 평생을 잊지 못할 하루를 선물했습니다. 진정한 월드 클래스라는 평가도 바로 이러한 선한 영향력에서 오는 것이라고 봐도 무방할 텐데요. 비시즌 기간 동안 아주 잠깐의 휴식조차 가지지 않은 채 대한민국 축구의 발전을 위해 힘쓰는 모습에 수많은 국내 팬들도 손흥민을 향해 뜨거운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십일 이십이 시즌 아시아인 최초로 득점왕을 차지하며 팀의 챔스 자력 진출을 이끌었던 손흥민은 지난 시즌 부상과 전술적인 희생 등으로 인해 영국 언론들의 집중 비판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이것도 잠시 콘테 감독의 경질 이후 자유로운 플레이를 부여받은 손흥민은 다시 한번 날아오르기 시작해 결국 이십 공격 포인트를 달성하며 자신이 왜 월드 클래스 윙어인지 또 한번 증명하였습니다. 프랑스의 레전드이자 분석가로 활동했던 티에리 앙리는 지난 시즌 손흥민의 활약은 절대 부진한 것이 아니라고 말했는데요. 영국 언론들은 케인의 서른 골 기록만 보고 대단하다고 말하겠지만 내 생각은 전혀 다르다. 케인이 서른 골을 넣었는데 어째서 토트넘은 팔 위를 기록했을까? 토트넘에는 케인의 백업이 없다. 구단이 케인 눈치를 보느라 백업 선수를 영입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체력적으로 지친 케인이 실점의 빌미가 된 경기도 많았다. 토트넘은 전술뿐만 아니라 축구 외적인 요인들도 모두 케인에게 맞춰왔다. 토트넘이 힘들 때, 어려울 때 토트넘을 구했던 건 늘 케인이 아니라 손흥민이었다. 토트넘이 챔스 결승전 때도 부상당한 케인이 출전을 고집하지만 않았어도 토트넘은 챔스 우승을 차지할 수도 있었다. 어떤 감독이 와도 케인 위주의 전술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 팀의 전술 기조가 이러하니까 손흥민도 자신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가 없었던 것이다. 라며 이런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끝내 이십 공격 포인트를 달성한 손흥민이 진짜 토트넘의 에이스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맨시티에서 트래블을 달성한 펩 가르디올라 감독의 인터뷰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현재 프리시즌을 준비 중인 맨시티에서는 아직까지 새로운 공격수에 대한 영입 소식은 들려오고 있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최근까지 손흥민의 영입에 강한 관심을 표했던 펩 감독이었기 때문에 인터뷰 진행자에게 손흥민 영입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진행자는 현재 부진 중인 손흥민을 대체 왜 영입하려는 것이냐 물었고 펩 가르디올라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렇게 저평가받을 선수가 절대 아니다. 나는 토트넘과 경기할 때가 가장 두려웠다. 그 이유는 케인이 아니라 오로지 손흥민 한 사람 때문이었다. 그는 두 선수가 해야 될 플레이를 혼자의 힘으로 전부 해결해낸다. 득점력은 두말할 것도 없고 역습에 대한 이해와 전술 수행 능력, 강한 정신력과 선한 영향력 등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선수상에 가장 알맞는 선수이다. 우리 팀에 약점이 있다면 바로 손흥민의 포지션인 왼쪽 윙어 자리가 될 것이다. 나는 맨시티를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클럽으로 만들고 싶다. 아무리 트래블을 달성했다고 해서 이것에 만족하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가려면 보다 확실하고 능력 있는 선수의 영입이 필요하다. 누군가는 내게 이렇게 말한다.
손흥민의 전성기는 끝난 게 아니냐고. 그들이 나보다 선수 보는 눈이 더 뛰어나다고 생각하나? 그는 이렇게 우승 하나 없이 은퇴할 선수가 아니다. 반드시 영입에 성공해 그와 함께 챔스 우승을 달성하고 싶다. 라며 본인이 왜 손흥민을 영입하려는 것인지 분명하게 표현하였는데요. 이러한 인터뷰를 지켜본 축구 팬들도 펩의 발언에 공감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펩이 얼마나 손흥민에게 당해왔으면 저렇게까지 표현했을까? 토트넘엔 손흥민을 보좌할 선수가 없었어. 데브라이너의 패스를 받는다면 손흥민은 다시 한번 득점왕을 달성할걸? 토트넘은 케인을 위한 팀이야. 손흥민은 토트넘에 남아있는다면 계속해서 희생당할 거야. 홀란드, 손흥민 생각만 해도 벌써 기대된다. 등등 하루라도 빨리 맨시티가 손흥민을 영입해주기만을 기다린다고 말했습니다. 축구 실력은 물론 어마어마한 사회적 공헌으로 인해 진정한 월드 클래스라는 평가를 받아온 손흥민 선수. 하지만 엄청난 개인 커리어에도 불구하고 우승 트로피 하나가 없는 것이 유일한 오점으로 평가받기도 하는데요. 때문에 수많은 국내 팬들은 손흥민이 토트넘에 충성하기보단 우승 트로피를 차지할 수 있는 구단으로 이적하기만을 간절히 바라는 상황입니다. 부디 손흥민 선수가 성공적으로 다른 빅클럽에 이적할 수 있기를 간절히 희망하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